자, 아이고, 와, 찌기 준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이게 무엇이냐? <laughs> 와, 왕왕왕 수퍼 전갱이. 와, 와, 이리 큰 거는, 와, 길이가 <laughs> 도마폭이 45cm니까 길이가 50이 넘는, 5자가 넘는 수퍼 전갱이입니다. 와, 엄청나죠? 와, 끝장납니다. 아, 찌기 준다 진짜. 그래서 배를, 뭔데? 아, 길고양이다. 그래서 이제 배에 살 갔더만은, 와, 이렇게 큰 거를 갖다가 낚고 오셨네. 고양이끼리 싸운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아. 와, 그래. 아니, 그래, 이제, <laughs> 가지러 갔는데, 보는 순간에 나도 놀랬어. 와, 너무 크더라고. 와, 끝장나죠? 와, 진짜 큽니다. 와. 이제 전갱이 같은 경우는 산란기가 형님.
어디서
<laughs>
어디서 생기노?
내가 우리 펜션 사장.
금방 갔더라.
낚시하러 갔다가 이리 큰 거 봤어.
오, 진짜, 씨. 내가 잡았더라.
<laughs> 한 마리 주더라.
내가 잡았는가 봐.
와, 너무 안 크나?
그래.
나 이 정도 전갱이는 처음 보는 것 같다.
그래, 여기 가면 저, 뭐, 분야도 그런 거는 이런 게 있는데.
그래. 와. 어디 갑니까?
아니.
전갱이 같은 경우는 이제 7월달, 8월달 정도 되면 이제 산란기인데, 배가 그렇게 안 부푸른 거로 봐서 이건 아직 알이 안 들었나? 알이 들었을 건데. 알을 쌌나? 알을 싸기에는 너무 이르고,
아쉬움 더 같은데.
싸시면 또 홀쭉할 건데, 생각보다 좀 빵빵합니다. 한번 손질하면서 내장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살이 찌면 억수로 빵빵해야 되는데, 이 커가지고 좀 덜 빵빵한 긴가? 정확하게 이유는 모르겠는데 한번 봅시다. 아무튼 이 시기에 전갱이가 이제 산란 준비하는 시기라서 대부분의 전갱이가 이제 살이 찌는 시기라서 맛있는 시기인데, 요거는 조금 생각보다는 덜 빵빵한 것 같아요. 그래도 크기가 있으니까 상당히 육질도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한번 봅시다. 이런 거 솔직히 저처럼 바닷가에 있는 사람들도
힘들지.
이 정도 사이즈는 보기 힘들거든요. 진짜 해녀배 선장님 옆에 계시지만은 진짜 보기 힘듭니다. 이런 것들은. 안에 들어가서 육질도 한번 보고, 와, 진짜 놀랍다.
아, 내장 상태 한번 보면, 그렇지.
충분히.
안 들어있을 수가 없지. 이 시기에 알이나 정수가 이게 순놈이라서 배가 좀 덜 불렀네. 알이나 정수가 안 들어있을 수가 없거든요. 정수가 이만큼 커져 있습니다. 안 들어있을 수가 없어.
그 밑에 들어가.
이게 이제 암놈이었으면 불룩했을 건데 순놈이 돼 놓으니까 좀 덜 불룩했죠. 안쪽에 정수도 가득 차 있고 뭐 기름기도 좀 많고, 해 썰어 놓으면 상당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가리는 뭐 쓸모 없으니까 그냥 버리도록 하고. 와, 진짜 크다. 자, 손질 다 됐습니다. 와, 사이즈가 진짜 대단한데, 육질도 대단할지 궁금합니다. 들어가서 한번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와, 끝장난다. 전갱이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보통 먼바다를 안 나가도 낚을 수 있는 그런 어종 중에 하나인데, 모비늘을 굳이 안 잘라내도 되겠죠. 껍질 벗길 거니까. 방파제 같은 데서도 쉽게 낚을 수 있는 어종 중에 하나인데, 요렇게 큰 것들은 진짜 낚기가 힘들거든요. 뭐 가까운 바다에 들어오지도 않지만은, 와,
어디서 낚으셨노?
모르겠다. <laughs> 그건 안 물어봤다.
어제 밤에 안 들어오셨는데. 너무 늦게 나가셔가지고.
밤에 들어왔다가 다시 나갔겠지.
아니, 안 들어왔어요.
욕지도 갔다 오시나?
그런데.
저 사장님은 욕지도에도 집이 있어가지고 저번 참에도 욕지도 갔다 오시더라고. 야, 고기 끝장난다. 기름이 잘잘잘잘 한다. 어? 농어도 살이 상당히 좋은 시기인데 전갱 이거는 와, 더 끝장날 것 같은데. 자, 하나씩 하나씩 해봅시다. 아, 기름이 반질반질해. 아, 진짜. 아, 윤기가 반질반질합니다.
아웅이.
갈비뼈가 기름이 뒤덮여 있네. 아. 장갑을 전에 제가 이거 껍질 벗기는 게 보여드렸죠. 칼등으로 해도 되고 뭐 젓가락으로 해도 되고 손으로 해도 되고. 와, 기름기가 너무 많아갖고 미끌미끌하다. 쭉 잡아 당겨버리면 배살이 툭 떨어져 나가버리니까 뱃살 부분을 요렇게 손으로 눌러가면서 벗겨주면 되겠죠. 요렇게 모비늘을 제거 안 한 이유가 이 껍질 벗기면 자동으로 모비늘도 같이 떨어져 나오기 때문에 일부러 제거를 안 한 겁니다. 요렇게 됐죠. 아, 기름지다. 무엇이 그리 자꾸 감탄사를 하노 싶겠지만은 솔직히 저도 이 바닷가에 살지만 요런 것들은 진짜 만나보기 힘들어요. 뭐 우리 친구 중에서 요 바깥에서 뭐 가두리 하는 친구들도 있고 뭐 육상 가두리 하는 선배님들 후배님들 뭐 많이 계시지만은 이제 요것들이 여름철 되면 이제 가두리 주변에는 항상 이렇게 사료를 주니까 그쪽으로 많이 몰려들어요. 그 사료 부스러기 이렇게 흘러나오는 거 이제 주워 먹으려고. 그러면 이제 친구 어장이나 이런 데 가고 막 심심파리로 이렇게 낚시를 하면 전갱이 뭐 한 30, 40 되는 것들은 많이 물거든요. 제가 아까 바깥에서도 말씀드린 게 어디에 들어갔을지 모르지만. 그런데 5자 넘는 것들은 진짜 구경하기 힘들어요. 저도 5자 넘는 것들은 구경하기 힘듭니다. 이 바닷가 살아도. 대녀배 선장님도 잠깐 옆에 계시면서 잠깐 저하고 이야기 나눈 거 들어보셨죠? 이런 거는 진짜 바닷가 살아도
아주버님 왔다 가시나?
배 보러 잠깐 내려오시는 것 같더라.
아, 아주버님 먹고 싶었겠는데? 어.
어?
아주버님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네.
썰이가 죽긴가 하는 눈빛이 돼. 그래서 내가 선수를 쳤지. 우리 울산 가려고. <laughs> 우리 울산 안 갔으면 이거 형님하고 썰이 묻지. 자, 껍질 벗겨 봅시다. 와, 기름기가 상당히 좋은데. 아까 껍질 벗기는 거 제가 요 반대쪽으로 보여드렸죠. 요 땡기면 뱃살이 우두두 떨어져 나가버립니다. 약해서 이렇게 손으로 넣어가지고 껍질하고 살 사이에. 잘 안 보이시죠? 요렇게 해서 벌려놓고 천천히 당겨야 돼. 살이 전갱이 같은 경우는 부드럽고 연하기 때문에 쭉 잡아 당기면 살이 부서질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미끄럽기 때문에.
저거랑 어디 바꿔?
자, 요렇게 간단하죠.
고양이끼리 앞에서 싸우고 있더라. 뭐 맞고 와?
물을 맞고 온 것 같은데.
물을 맞고 와? 싸우니까 옆집에서 물을 뿌리 삐나?
한 마리가 물을 맞고 왔네.
조금 전에 옆집 앞에서 저끼리 싸우더라고. 아마 듣기 싫다고 물 뿌리 삐을 수도 있지.
근데 애기 꺼내왔는데 한 마리가.
이렇게 부리막이 들어간 자리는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야, 너무 기름진 거 아이가?
이 정도면 맛있지.
술 많이 먹겠네.
누가?
내가?
이거 많이 먹어도 된다. 내가 지켜줄게.
니 몸이나 지키세요. <laughs> 너무 걱정을 하고 지금.
말이라도 해야지. 자, 됐습니다. 이거만 싸들고 갈까? 칼 한 개 들고.
자,
요거는 이제 살이 좀 빨리 물러지니까 회를 썰어가면 지금, 예, 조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싸가지고 그거 가서 먹자. 내가 썰을게.
나도 하나 넣어라.
과도를 하나 넣으라고.
바로를 넣는 게 아니고.
<laughs> 자,
엄마 자꾸 배워가지고. 씨.
그 가서 썰어 먹자.
이거 싸우지 말고 해라.
아까 이거 손질했을 때가 한 12시경이었는데 지금 몇 시고 6시제. 숙성이 이제 좀 돼가지고, 예. 잘 잘립니다. 그렇죠. 손을 안 대도 이렇게 어느 정도 근막이 풀어졌기 때문에 잘 잘리죠. 사실은 지금 울산에 와가지고 맥주를 한 잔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목소리가 조금 살짝 맛이 갔어요. 아, 근데 진짜 기름지다. 맛있겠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저도 이제 동네에 있다 보면 낚시를 가보면 이렇게 전갱이들이 여름철에는 잘 물어요. 근데 이 정도 큰 사이즈를 구경하기가 힘든 이유가, 물론 귀하기도 귀하지만, 주둥이 자체가, 전갱이 낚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주둥이 구조 자체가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어 가지고 좀 힘을 받으면 주둥이가 이렇게 되어 있다가 앞으로 이렇게 쪽 벌어지면서 앞으로 톡 튀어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얇은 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힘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낚시가 바늘이 걸려 가지고 억지로 이렇게 강제 집행을 하다 보면 이게 이제 입이 뜯어져 가지고 낚시가 이렇게 감겨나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입이 찢어져 버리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큰 것들은 힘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자기가 힘을 쓰면 자기 입을 찢어버리고 이렇게 도망 나갈 정도로 힘을 써요. 그렇기 때문에 좀 큰 사이즈는 이제 낚시를 하다가 걸어도 랜딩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뭐 3자, 4자는 많이 낚아봤지만 5자는 한 번도 구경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상당히 이렇게 좀 희귀하다, 귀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갱이 한 마리가 1kg 넘어가는 것들은 진짜 귀합니다. 예.
언니 김 남은 거 따올라.
돈을 주고 사 먹으려고 해도 사 먹을 데가 없어.
정경이를? 그렇구만.
살아있는 전갱이 자체도 귀하지만 이 정도 큰 사이즈는 진짜 구경 자체를 하는 게 힘들지.
너무 뜨거운 거 아이가?
이게 숙성이 돼 있기 때문에.
어,
니가 방송을 좀 안 해. 이 적절한 질문을 툭툭 던지주네. 엄마는 절대 그런 게 없거든. 이게 숙성이 돼 있잖아. 6시간 정도.
어.
그러면 이게 살이 이제 근막이 이게 분해가 되면서 물러진단 말이야.
맞지? 그 맞지?
그럼 일반적으로 우리 활을 해 썰 때하고 똑같이 썰면 너무 물러.
어.
그래서 어느 정도 도톰하게 일부러 썰는 거다. 자, 한번 봐봐. 조명이 어둡다, 야. <laughs> 좀 캐라.
불 켜줄까?
자, 요렇게 한 접시 완성.
어허.
맞지, 쟤?
아, 됐네.
아니. 그게라도 있는데 어디야?
현우 이거 찍고 한잔 해라.
아이.
당신 맥주 갖고 오나 빨리.
소주 해.
언니가 가지고 올 거예요.
난 한 번씩 우리 집 사람이 저렇게 귀엽게 이야기를 하면 몸둘 바를 모르. <laughs>
확 때려 피고 싶어서.
고기가
<laughs> 뭘 많이 나 땡긴다.
오늘 대가리 날아가겠다.
전갱이 한 개 무보자.
한번 먹어보자.
대가리 날아가겠어.
아, 이거 종지에다 이러고 있어.
삼, 앞접시.
응.
아니, 촬영하는데 집중하라고.
아, 알았다.
자,
아니 얘기를 막 하면 막 한다고 지랄하고 예쁘게 말하면 예쁘게 말한다고
초장은,
아니 그래.
지랄하고. 어?
예.
좋아서 어쩔 줄 모르겠다는 소리지. 그렇다고 뭐 손 좀 쥐어줘. 방송 좀 하자. 내가 알아서 할게. 자, 여러분 보세요.
근데 원래 이래 한다, 이거 요새 막 보면.
뱃살 요 부분
야, 초장. 응.
내가 잡을게.
여기 찍어가지고.
두 개나 먹게. 알았다.
자, 도리기 맥주?
자, 그렇지.
아유, 너무 숙성이 됐다.
아니 왜?
왜?
잡은 지 오래돼서?
식감이 별로야?
아, 우리는 활어회를 좋아하니까 쫄깃한 식감이 6시간 지나가고 없어집니다.
엄청 부드럽네.
쫄쫄해야 되는데. 집에서 먹었어야 되는데. 아, 괜히 울산까지 들고 왔네.
배가 불러가지고, 어?
통닭 두 마리 처먹고 임마. <laughs> 뭐 얼마나 맛있으려고.
천둥번개가 한바탕 휩쓸고 간 뒤에 또 엄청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마을 하천이 역류를 해서 아우 범람을 했어요. 아, 큰일입니다 진짜. 여러분들께서도 대비에 만전을 기하셔가지고 비 피해가 없도록 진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큰일입니다.
배 왜 저러노? 배 당기나?
물이 너무 넘쳐가지고 하천에 물이 너무 많이 온다. 저 봐봐. 물 저 파도 치는 거 봐봐.
아, 그래, 배 빼내러 간 거가, 지금.
배 빼내러 가는 거다 지금. 아, 진짜 큰일이다 진짜.
나 이리 비 오는 거 처음 봤다.
나도 이 정도 비 오는 거는 처음 봤다. 50.
속도 들어오고 50년 만에 처음 봤다.